블라인드 메이든. 이 사이트는 접근성부터가 아주 극악입니다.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자정 열두 시 정각에만 접속이 가능하다는 거죠. 평소에는 그냥 페이지를 찾을 수 없음이라고 뜨지만 조건이 딱 맞아 떨어지면 눈이 없는 기괴한 여자 사진들이 화면을 도배한다고 알려져 있죠. 여기서 새로운 경험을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동의하면 귀신이 모니터 밖으로 나와서 눈을 뽑아간다는 썰이 있는데요. 엥? 귀신이 무슨 할 짓이 없어서 웹사이트를 운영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건 사실 기술적으로 따져보면 그냥 낚시 사이트일 확률이 높다는 게 팩트입니다. 상식적으로 귀신이 도메인 비용 내고 서버 관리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굳이 자정 열두 시라는 제약을 둔 건 사람들의 공포심을 극대화하기 위한 고도의 심리적 장치라고 봐야 한다는 거죠. 막상 들어가 보면 깜놀 이미지만 튀어나오는 플래시 사이트였다는 증언이 대부분이지만 밤 열두 시에 혼자 그거 보고 있으면 심장마비 올 수도 있으니 굳이 검색해 볼 필요는 없겠습니다. 휴먼레더, 직역하면 사람 가죽입니다. 사이트 메인만 보면 무슨 이탈리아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명품관처럼 생겼는데 여기 제품들은 소나 양이 아니라 사람의 피부로 만든다는 거죠. 사이트 주장에 따르면 생전에 기증서약을 한 사람들의 피부로만 지갑이나 벨트를 제작한다고 하는데요. 가격이 지갑 하나에 천오백만 원이 넘어가는데도 대기자가 줄을 섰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걸 누가 사냐 싶긴 한데 인류 역사상 엽기적인 수집광들은 언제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사이트를 두고 고도의 현대미술 프로젝트거나 그냥 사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물건을 샀다는 사람은 있는데 받았다는 인증샷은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결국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면 사람 가죽까지 사고 파는 현실을 비꼬는 퍼포먼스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뭐가 됐든 간에 소가죽 놔두고 굳이 남의 등가죽으로 만든 지갑을 쓰고 싶진 않네요. 오픈토피아. 앞선 두 곳이 괴담이나 예술의 영역이라면 여긴 그냥 범죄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세계 곳곳에 설치된 씨씨티비 중에서 보안 설정이 안 된 카메라들만 싹 긁어 모아서 생중계해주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엥? 해킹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씨씨티비 사서 설치할 때 귀찮다고 비밀번호 영영영이나 일이삼사 그대로 놔둔 것들을 그런 것들만 골라서 보여주는 겁니다. 들어가 보면 러시아 식당, 일본의 편의점, 심지어 남의 집 거실까지 적나라하게 다 보입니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사생활 침해를 넘어서 범죄의 타깃이 되기 좋은 딱 좋은 환경이라는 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방도 저기 어딘가에 송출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집에 웹캠이나 팹캠 쓰시는 분들 당장 비밀번호부터 바꾸시는 게 신상해로울 겁니다. 이건 공포가 아니라 현실이거든요. 실크로드. 이름은 옛날 무역로인 실크로드에서 따왔는데 파는 물건은 비단이 아니라 마약, 총기, 위조여권, 심지어 청부살인까지 중개했던 미친 곳이죠. 쉽게 말해 다크웹 버전 아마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바구니에 마약을 담고 결제하면 집 앞까지 택배로 배송해주는 시스템이었는데 이때 결제 수단으로 쓰인 게 바로 그 유명한 비트코인입니다. 사실상 비트코인이 범죄 자금으로 유명해지게 만든 장본인이 바로 이 사이트라는 거죠.
운영자는 공포의 해적 로버츠라는 닉네임을 쓰면서 우리는 국가의 통제를 받지 않는 자유무역을 한다라며 떵떵거렸는데요. 결말은 뻔하죠. 에프비아이 형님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결국 운영자는 샌프란시스코의 한 도서관에서 노트북 하다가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지금은 종신형을 받고 감옥에서 썩고 있죠. 익명성 뒤에 숨으면 안 들킬 줄 알았겠지만 에프비아이는 아이피 주소 하나하나까지 다 털어버린다는 거. 그러니까 다들 인터넷으로 마약 사볼까 같은 멍청한 생각은 꿈도 꾸지 마세요. 인생 실전인 거 한순간에 깨닫게 될 테니까요.